두 번째, 우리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요한을 잘 세워나갈 수 있을까? 본문 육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없이 행하더라. 십오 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우리가 거룩한 나로 하나님의 뜻을 구현해 나가려면 하나님과의 소통에 방해되는 것들을 다 제거해 나갈 수 있어요. 사가랴는 제사장이었어요. 제사장임에도 특별하게 계명과 규례를 흠이 없이 행한 데는 그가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고자 하는 데 있었어요. 특히 그는 성막에서 봉사하는 제사장들이에요. 성막에서 봉사하는 제사장들이요, 어, 특별하게 더 흠없고 거룩해야 돼요. 그래서 촛불을 밝히고 떡상에 떡을 채워놓고 향을 피우는 것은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이 죄가 거론되면 대제사장 같은 경우는 지성소에 들어가면 죽음을 각오해야 되는 거고, 뭔가 그 거룩한 성소 안에서 어떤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는 상황의 자리가 그런 성막을 담당하는 제사장들이에요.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그 당시에 제사장들이 삼천 명 정도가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사가랴도 제비를 뽑아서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기록에 의하면 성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수 있는 제사장은 평생에 두 번 이상이 없대요, 거의. 그러니까 제비도 재수가 없으면 한 번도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언제 들어갈지는 모르지만 들어가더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흠이 없다라고 생각한 사람만 그렇게 열심으로 자기 자신을 율법에 맞춰서 정결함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냐면 하나님이 나를 쓸지 않을지 모르겠다. 나중에 때가 되면 쓰시겠지. 그래서 하나님과의 소통을 미뤄두면 우리의 안에 거룩한 영은 하나님 안에서 그의 나라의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이 사가랴처럼 주님이 언제든지 나를 불러서 쓰시든 내가 주님과의 교제와 소통에 문제가 없어야 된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때가 돼서 하나님이 역사를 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사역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늘 하나님과의 채널을 맞춰서 교제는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우리 삶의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제사장들이 정결 예식을 지키고 그에 따라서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제사장 업무에 흠이 없는 그런 정결한 사람이길 원해서거든요. 다시 말하자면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교제에 방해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것을 평소에도 제거해 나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클리어하게 선명하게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어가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삶의 자세입니다. 늘 하나님과 소통이 있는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고 분노 가운데 있고 혹은 너무 바빠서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면 정신없는 삶을 사는 사람 가운데서는 성령의 역사가 제한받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을 정결하게 만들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때가 돼서 쓰고자 할 때 우리가 결격 사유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늘 그걸 기억해야 돼요. 난 늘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제한다. 그것에 방해받는 것이 있으면 나는 제거한다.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죄가 올라오고요. 나도 모르게 분노가 올라오고요. 나도 모르게 욕심이 올라옵니다. 나도 모르게 죄책감이 올라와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요? 다 기도하고 회개하고 용서하면서 다 쓸어내는 거예요. 제가 우리 어머니와 관계를 좋게 이어가기를 원하는 건 제가 어머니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면 기도가 잘 안 되더라고요. 예. 항상 저희 어머님이 뭔가 저를 도발하는 일들을 일으키지만 어머니 잘못이 아니에요. 제 문제지. 그럴 수 있어요. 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나와의 하나님 관계를 더 선명하기 위해서 사건들을 일으켜주는 트러블 메이커들이에요. 제 주변에 있는 모든 애들은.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저를 얼마나 괴롭히는지 몰라요. 오늘 아침에도 막 예배 드리러 오는데 하, 정말 분노가 막 뚜껑이 열리려고 하는 막 사건들이 막 일어나요. 막. 그럴 때마다 이놈의 자식들아가 아니라 주님, 내가 왜 또 이렇게 화가 납니까? 주님, 또 내가 이것에 대해서 왜 당신과의 어떤 초점을 놓치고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은 사실은 하나님과 나를 더 친밀하고 강력하게 연결하기 위한 믿음의 사건들이에요. 그것이 방해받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 제거합시다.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내 안에 요한을 잘 키워내는 삶을 살려면 보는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 안에 요한이 거듭난 나가 잘 세워지려면요, 다른 신앙인들 안에 영과 내 영이 교제하는 것입니다. 소통하는 거예요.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예언을 듣고 또 친척 엘리사벳 이야기도 천사에게 들어요. 하나님의 갈 건데 그 나이 많은 엘리사벳이 임신을 했다. 벌써 육 개월이 됐다. 그래서 천사가 떠나자마자 마리아가 바로 갑니다. 왜? 그걸 믿으니까. 여러분, 나사렛에서 엘리사벳 있는 이 골짜기까지 거리가 꽤 됩니다. 근데 가는 거예요. 천사의 얘기를 믿고. 갔더니 엘리사벳 배가 이렇게 나와 있어. 근데 마리아가 오는 걸 보고 엘리사벳 뱃속에 있는 그 요한이 막 뛰는 거예요. 막. 뭐 꿈틀꿈틀 정도가 아니라 뛰었대. 우리 저기 쭈딸님은 꾸물꾸물이잖아. 근데 막 뛴 거야. 막 뱃속에서. 기뻐가지고. 왜? 마리아와 성령으로 잉태된 그 예수님을 보고 그 영이, 영에 사로잡힌 세례 요한이 뱃속에서부터 막 충만해가지고 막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가 거기서 엘리사벳과 세 달을 교제합니다. 세 달. 그래서 지금도 그 세례 요한 교회에 가보면요, 동상이 하나 있는데 배부른 여인 둘이 배를 맞대고 있는 동상이 있어요. 네. 마리아가 배가 나왔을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상징적으로 배 나온 마리아와 배 나온 엘리사벳이 배를 맞대고 교제를 하는 거예요. 근데 세례 요한이 그 마리아와 그 뱃속에 있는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이 어땠겠어요? 그 예수님부터 더 그 에너지와 생명의 능력으로 기뻐 뛰는다는 것은 에너지가 넘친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게 필요해요. 성도들이 성도 안에서 교제하는 것이 그런 은혜와 능력이 있어요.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것보다 예수 믿는 그 안에 거룩한 영을 담은 성도들과 만나서 신앙적인 교제를 하면 내 안의 영과 그 사람의 영이 만나서 시너지가 일어나요. 힘을 얻습니다.
그러면서 더 내가 더 확신 있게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게 되는 거예요. 이번 주에 제가 어린 적 친구 두 명을 만났는데 일 년에 딱 두 번 봐요. 연락이 와요. 만나자. 근데 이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냐면 중학교, 고등학교 때 같이 교회 다녔던 친구예요. 예. 신앙생활을 같이 했던, 중고등학교 때 우리, 그 우리 중고등학교 때 무슨 뭐 문화개방 이런 거 하잖아요. 그리고 교회 애들과 오빠가 제일 낫어, 그래도 그나마. 그래가지고 막 거기서 연애도 많이 일어나고 너무 재밌었던. 그렇지만 또 수련회도 같이 가고 신앙생활을 했던. 그래서 저와 함께 만났던 이 친구가, 어, 이 친구 두 명이 계속해서 대학교 때도 만나고, 어, 정말 직업과 어떤 그런 귀천이 없이 순수하게 만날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과 만날 때는 제가 목사로서 만나는 게 아니라 친구로서 만나기 때문에 참 편안해요. 근데 같이 밥을 먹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지금은 둘 다 교회를 안 나가요. 예. 근데 교회를 안 나가서 막 세상 일을 하다가 보면 아이도 낳고 사십 중반이 되고 살아보니까 점점 점점 삶을 돌아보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한 친구는 자기가 이제 그 원래 의류사업을 크게 했던 친구인데 크게 망하셔가지고 이제 그 사장님 운전수 하면서 밤에는 이제 그 뭐라 그러죠? 대리를 뛰는 친구거든요. 돈은 많이 버는데 육 년 동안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다. 자기가 지금 체력이 너무 딸려서 자기가 더 이상 이걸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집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월세를 주고 사는데 자기가 이사 가면 더 집을 줄여야 되거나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때 마침 같이 대리하던 분 중에 변함없이 신뢰의 모습을 주고 있던 형님이 돈을 쉽게 버는 방법을 자기한테 제안하더라는 거예요. 들어보니까 아니야. <laughs> 구체적으로 그 일을 밝힐 수는 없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가 어떤 직업을 하든 네가 친구라는 건 변함이 없는데 그래도 우리 안에는 양심이라는 게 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적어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 아니야. 너도 그렇고.
그러니까 뭔가 네 양심에 찜찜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닌 것 같으면 난 네가 안 갔으면 좋겠다. 근데 그 옆에 있는 친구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계속 그 얘기를 자기도 아, 좀 찜찜해서 상황은 이렇지만 너희들한테 한번 얘기하고 싶었다. 근데 계속 같이 식사를 하고 얘기를 하면서 그 마음을 점점 좀 내려놓게 되더래요. 그리고 또 한 친구는 자기도 정말 열심히 살았다. 집안이 어려워가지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지금까지 정말 쉬지 않고 자기도 달렸다. 근데 요즘엔 죽음이 자꾸 생각이 난다. 죽음이. 그래서 자기도 전성기도 이미 지나갈 것 같고 지금 돈을 좀 그래도 벌고 잘 나가는 친구인데도 잘 나갔을 때 오히려 더 떨어질 것을 생각이 난다 그러더라고요. 은퇴하면 나 뭐하지? 나 죽기 전에 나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자꾸 올라온대. 그러면서 저랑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버스 타고 설악산에 여행 갔던 게 그렇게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너 은퇴하고 내가 너랑 무조건 여행 가줄게. 걱정하지 마. <laughs> 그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할게. 너 빨리 안 죽을 거야. <laughs> 막 이런 식으로. 복음도 얘기하고 신앙도 얘기하고 하나님 이야기하고 양심을 이야기하고 그렇게 두 시간 세 시간을 교제하고 나니까 이 친구들이 뭔가 삶의 힘을 얻는 걸 봤어요. 저도 제 안에 아, 주님이 일하셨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어, 저도 좀 힘이 나더라고요. 그럼 우리가 영과 영이 교제하면 내 안에 영이 힘이 납니다. 반대로 영과 영이 아니라 에고와 에고로 교제를 하면 너무 피곤해지고 힘들어지는 게 또 만남이에요. 주님은 우리의 영이 힘을 얻기 위해서라도 영과 영의 만남과 교제를 주선하십니다. 여러분, 그 만남을 놓치지 마세요. 저 내일 또 그 충북에 가기로 했거든요. 그 또 다른 사역하는 장애인이면서 목사인 친구가 온다 그래가지고 또 같이 그 목사들이 모여서 교제하기로 했어요. 제가 다른 스케줄인데 다 취소하고 그거 가기로 했어요. 그런 만남 소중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힘있게 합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의롭게 여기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를 거룩하다라고 하는 나를 우리에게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처럼 주셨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나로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것. 구체적으로 세상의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삶의 목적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일을 주님이 하십니다.
아멘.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더욱더 힘있고 용기 있고 감격스럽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